오늘 운동은 오버헤드 프레스, 스쿼트 이렇게 두 가지 했습니다. 오늘 스쿼트도 deloading을 가져갔는데 확실히 지난번보다는 다리가 많이 회복된 느낌이 났습니다. 무게가 몸통으로 얹어지는 것도 훨씬 좋았고 다음 훈련까지는 또 deloading을 가져갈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 4세션 동안 deloading을 가져가는 건데, 지난번에는 2세션만 가져갔는데 이번에 훨씬 더 많이 쉬는 이유는 지난번에 적당히 쉬고 다시 훈련을 제가 원래 하던 프로그램을 하다 보니까 중간 이후로 체력이 많이 붙이는 느낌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더 확실히 쉬면서 호르몬적으로나 체력적으로나 잘 회복하게 한 상태에서 가려고 확실히 쉬려고 합니다. 그래서 다음 훈련까지 deloading을 하고 그 다음 훈련에 한번 최대 개수 테스트, 이건 정확히 220으로 최대 개수 테스트를 할지 뭐 200이나 210 다른 무게로 할지 확실히 정하진 않았지만 그날 컨디션을 보고 그 다다음 스쿼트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할 이야기는 제가 지난번에 쇼츠로 이 허벅다리가 길더라도 꼭 몸을 많이 숙여야 하는 거 아닙니다 라는 영상을 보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걸 보고 많은 분들이 이 상체를 억지로 숙이지 말라는 거냐, 상체를 억지로 세우고 내려가야 하는 거냐라고 물어봐 주신 분이 계셔서 그에 대한 답변을 드리자면, 일단 제가 말씀드린 건 상체를 억지로 숙이지 말라, 상체를 억지로 세워라 이런 말이 절대 아닙니다. 제가 예전에 스쿼트 하는 걸 보면은 저도 이 무게를 몸통 전체로 무게를 받을 줄 몰라서 이 몸을 펴는 힘으로 무게를 받아서 처음에 무게가 내 몸 뒤를 타고 아래로 떨어지고, 그에 따라 처음에 앉기 시작할 때 엉덩이를 뒤로 밀 수밖에 없게 되었던 겁니다. 그걸 하지 말라는 거지 이거를 오해해서 상체를 숙이지 말라는 걸로 이해를 하시면 안 됩니다. 로우 바나 하이 바나 무게가 몸통 전체로 떨어지게 하는 건 똑같습니다. 그 상태로 그대로 눌러서 앉는데 상체 각도는 거기에 맞게 내 몸이 알아서 힘을 쓰기 좋게 알아서 가져가는 겁니다. 근데 제가 말한 포인트는 결국에는 이 중심을 잘 잡으라는 건데, 이 중심이라는 것에 대해서 제가 발바닥에서 느껴지는 게 중심이 아니다라는 이야기는 자주 했습니다. 이 발바닥에서 느껴지는 게 중심이 아니라 내 몸통 안에 있는 게 중심입니다. 서전트 점프를 뛸 때도 앞꿈치가 많이 눌린다고 중심이 앞으로 안 밀린 것처럼 내 중심이랑 발에서 느껴지는 거랑 다른 겁니다. 그래서 저도 옛날에는 midfoot이 맞는 줄 알았습니다. 내 몸을 뒤로 이렇게 내 중심을 몸통 안에 있는 게 아니라 내 몸 뒤로 떨어졌는데도 그 차이를 알려준 사람도 없었고 구분하는 방법도 몰랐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 차이를 알아서 이렇게 지금처럼 저 스쿼트 할 때 그대로 눌러서 앉을 수 있는 것도 그 차이를 알아서입니다. 로우 바를 하거나 하이 바를 하거나 모든 사람들은, 잘하는 사람은 전부 다 중심을 이렇게 잡습니다. 근데 또 이 중심을 몸통 전체로 받는 게 몸의 기본값이 있으신 분도 계십니다. 제가 보기엔 얼마 스쿼트 안 해봤는데 자세도 잘 나오고 고중량을 칠 수 있는 사람들은 그냥 이게 자연스럽게 되신 분들 같습니다. 근데 저는 아니었고 제가 보는 10명 중에 9분들은 이게 잘 안 되십니다. 그래서 제가 겪었던 걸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린 겁니다. 몸을 펴는 힘이 아니라 상체 힘을 빼서 눌리고 무게를 몸통 전체로 받고 앉아라. 몸통 전체로 받으면 앉을 때도 뒤로 앉는 게 아니라 그대로 아래로 눌러서 앉을 수 있다. 이때 상체 각도는 내가 설정하는 게 아니다. 이걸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스타팅 스트렝스에서는 상체를 억지로 가슴이 바닥 보게 하라고 하는데 그럼 그게 잘못된 건가요? 라고 물어봐 주신 분이 계셨습니다. 근데 이거는 절대 그게 잘못됐다는 말은 아닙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아셔야 할 게 아마 공감을 하실 텐데 스타팅 스트렝스에서 설명하는 방식은 보편적인 방법을 알려준 겁니다. 그냥 라면에 나온 레시피 같이 맛집이 아니라 정확히 레시피를 만들어 준 겁니다. 모든 사람들이 보고 따라할 수 있게. 그래서 스타팅 스트렝스 방식으로 파워리프팅 대회에서 1등하는 사람이 없는 이유가 그런 이유에서입니다. 개인 커스터마이징이 아니기 때문에. 하지만 전 그 방식이 굉장히 좋은 자세라고 생각을 합니다. 건강하게 아프지 않고 운동을 계속 할 수 있으니까. 하지만 내가 계속 무겁게 드는 게 목표인 사람은 약간 거기서 발전을 하셔야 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